아, 잠시만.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누르든가 말든가 관심이 없다만, 어, 댓글, 구독과 좋아요는 관심 없고 댓글이나 좀 열심히 달아주세요. 부탁드려요. 지금 원래 네더의 별이 있으면은 네더의 별로 완드를 써서 작업을 할 텐데 지금 네더의 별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높이 안 되도록 delete 한 번만 눌러주시고, 여기 간간히 보이는 것들은 이렇게 빼줄 거예요. 평탄화. 전 세상에서 평탄화가 제일 좋습니다. 군대에서도 작업할 때 딴 건 진짜 다 싫었는데 평탄화만은 항상 다 좋았어요. 평탄화 하면은 마음이 좋아, 산뜻해져. 행복해. 여러분 나중에 군대 가시면 평탄화 아주 지긋지긋하게 하실 거예요. 그나마 제가 평탄화를 좋아했으니까 그나마 그걸 잘 버텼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평탄화 싫어하신다면은 정말 짜증나실 거예요. 그거. 이 아래다가는 아까 그 limestone을 깔아가지고 바닥이 보이지 않도록 할 겁니다. 딱 여기까지만. 오케이. 크, 깔끔하죠? 이 역시 사람은 평지에서 살아야 돼요. 지구는 둥그니까라고는 하지만 마인크래프트는 네모나잖아요. 네모난 세상에서 살아야 돼요. 네모의 꿈이라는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은 모두 네모인데.
잠시만, 얘 또 설정 다시 바꿔줘야 된다. 어, 뭐야, 얘 왜 통과해? 잠깐만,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나갔다 들어오자. 뭔가 서버에 문제가 있는 것 같으면 반드시 나갔다 들어오세요. 그러면은 뭐가 없어져야 할 게 남아있거나 그런 경우입니다. 아, 인벤이 지금 꽉 찼는데 여기 주변에서 마치 토성의 고리 마냥 돌고 있어요. 재밌는 상황이네. 어, 여기 또 맵 깨졌다 이거. 여기 뭐 있는데 안 보여. 일단 지금 이렇게 한 번만 해주면은 더 이상 맵이 깨질 리는 없을 거예요. 한 번만 해주면은 다시는 그럴 일이 없을 겁니다. 이게 맵 로딩을 잘 못해가지고 그런 나오는 현상인데, 이번 이것만 다 해, 해결해주면은 맵 로딩은 잘 될 겁니다. 다들 이렇게 기괴한 형상으로 맵, 맵이 되어 있다 보니까 맵이 로딩이 느려.
자, 이제 이렇게 했을 때 바닥에 있는 것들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것도 철블럭이네. 이 맵 만들다가 어지간히 귀찮았던 모양인지 바닥을 철블럭으로 깔아놨네. 부수고 부수고. 됐다. 중간중간에 횃불 빼고는 이제 웬만한 건 다 깠죠, 이제? 여기다 얘 이거 나올까? 됐다. 자, 이제 바닥에다가 limestone을 이제 또 싹 깔 거예요. 왜냐면은 바닥에 이렇게 텅 비어 보이는 건 보기 좋지 않잖아요. 점프. 됐다. 이 limestone 깔 때 주의할 점은 얘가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이에요. 그래야 조형미가 살아남거든. 그래서 이렇게 얘 끝에서부터 쭉 출발하는 게 좋아요. 점점점 이제 렉이 걸릴 거예요. 왜냐면 이제 좀 범위가 넓다 보니까. 여기 사이에 좀 구멍 뚫린 애들은 무시하고 지나갑시다. 왜냐면 위에 저게 있으니까. 슬슬 이제 또 다이아 완드가 또 내구도가 다 날아가, 다 날았다. 이제 바닥이 이제 이렇게 limestone으로 바-, 바뀌었죠? 깔끔하죠? 좋습니다. 하지만 아직 완전히 만족할 정도는 안 돼요. 여기도 아직 이제 좀 더 다듬어야 되고.
이렇게 좀 limestone 다 썼다. 몇 개 꺼낸 이유는 여기가 지금 다 안 돼 있어요. 이렇게 딱 맞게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딱 맞게. 제가 이런 걸 굉장히 철칙으로 여깁니다. 지금 딱 맞게 만드는 걸. 그리고 실수로 이거 누르지 않도록 한번 바꿔주고 설정을. 자, 바닥면이 깔끔하죠? 아우, 좋다 진짜. 아우, 렉. 초반 렉만 조금만 견뎌주면은 나중에 앞으로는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작업하실 수 있어요. 다 써가는데? 일단 거의 다 작업이 됐지만 저처럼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조금만 더 작업을 해줍시다. 그리고 얘네들 층을 올립시다. 이제 좀 더 완벽해야 돼요. 나는. 그리고 얘 이 나무는 치워버립시다. 굉장히 보기 안 좋아. 보면 또 여기 양털도 있어요. 그 죽어가지고 초반에 그래서 어 그 뭐냐 실 구하기 힘들었는데 바-, 빨리 잠을 자고 싶으면은 여기 있는 이 양털을 뜯어도 상관없어요. 그런 거는 진짜 제 영상이 아니면은 이런 꿀팁 어디 가서 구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양털을 한꺼번에 떼기 위해서 양털끼리 다 뭉쳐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한꺼번에 뜯어. 이렇게. 아, 여기 남아있었구나. 아, 그리고 초반에 엔드돌 작업하기 귀찮으신 분들 이걸로 작업하세요. 엔드돌 구하려면 초반에 용암영동의 발광석으로 엔드돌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면 방금 보여준 것처럼 엔더, 공명한 엔더를 사암에 부어가지고 엔드돌 만들 수 있는데, 그냥 요, 얘네들이 엔드돌이에요. 이 나무가.
짠, 나무 없어졌어요. 분위기 좋고 조약돌 딱 꺼낸 다음에 나머지 다 집어넣읍시다. 흙도 꺼내고, 어? 얘는 꺼내. 양털은 꺼내. 흙, 양털. 나머지 엔더돌은 여기다 집어넣어. 완드다. 나무, 완드. 완드끼리 내구도가 합쳐졌었던가? 네, 합쳐지는군요. 저도 모든 걸 다, 늘 얘기하지만 모든 걸 다 달달 외우고 있는 건 아니에요. 웬만해서는 다 꺼내가지고 다 쓰는 게 좋아요. 더 이상 얘네들 쓸 데도 없기 때문에. 어, 또 실수. delete 키 누르지 않도록, 네, delete 키를 눌러서 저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 범위가 지금, 음, 조금만 앞당기면 되거든요. 이거를. 아마 이 범위가 총 열다섯 칸씩일 거예요. 하나, 둘, 셋, 잠시만. 자, 다음 영상에서 또 계속 작업을 하겠습니다.